일 번부터 할게. 일 번은 꼭 알아야 되니까 열중성대. 이게 뭐라고 어떻게 하겠니? 열중성대. 대가 뭐야 여기가? 대 불러줘. 대 대류권. 그 다음에 성 층권, 중 강권, 열권. 첫 글자만 따서 이렇게 한 것이 뭐였니? 오공차, 대기유, 대비요, 대기. 기억나냐 안 나냐? 그럼 오, 오로라가 관측이 돼. 공, 기가 희박하대. 아, 공기 당연히 희박하겠지. 차, 낮과 밤의 차이가 커. 중간권은 대류 현상이 있어. 여기는 대류 현상 없어. 여기는 대류 현상이 있어. 있고 없고 있고. 자, 대류라는 것은 뭔가 공기가 이렇게 흘러다닌다는 소리야. 그렇지, 순환한다는 소리지. 그런데 대류, 공기가 있는데 다 공기 있어. 공기가 있어가지고 흘러다녀, 두 군데는. 여기는 안 흘러다닌대. 자, 그 다음 여기는 기, 기상현상이 없어. 왜 기상현상이 없지? 여기는 수증기가 없는 거야. 자, 수증기는 여기 있던 지표에 있던 공기가 데워져서 올라가서 부피가 팽창해. 그리고 이슬점에 도달해서 온도가 낮아져서 이슬점에 도달해서 응결이 돼서 구름이 만들어져. 자, 여기가 올라가면 안 되지. 어? 그래서 여기가 구름이 있고 여기는 여기까지가 구름이 없는 거야. 다시 말해서 수증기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여기까지 못 올라온 거야. 여기 지표면에서 여기까지 공기가 상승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증기가 없다. 그래서 수증기가 있어야만 이 구름과 비가 만들어져 가지고 기상현상이 있을 건데 여기는 기상현상이 없고 또 유, 유성이 관찰이 돼. 우주에서 물체가 어떤 물체가 날라와서 여기서 팍팍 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 이제 성층권. 대류현상이 없고 대류현상이 없으니까 비행기가 여기 날아다니기가 정말 좋아. 왜 그럴까? 음, 공기가 없어? 공기는 다 있다니까? 여기가 희박할 뿐이야. 대류현상이 없으니까 공기가 흘러다니는 것이 없다니, 없어. 그래서 비행기가 날아갈 때 흔들림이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나중에 비행기, 경비행기 타다가 죽은 사람들 많아. 어? 여러 데 날아다니다가. 자, 그래서 비행기가 항공기가 운항한 곳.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또 뭐가 있는 거야? 오존층이 있었지. 오존층이 있어서 태양의 자외선을 막아줘. 그래서 동물이나 식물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오존층이 있다. 자, 그것도 한 가지 더. 오존층이 있어서 어떻게 되지? 자외선을 흡수하다 보니까 자외선을 흡수하다 보니까 여기에 온도가 더 올라가. 자, 이것이 무슨 말이지? 이게? 빨간 것이 무슨 말이야? 기온이 변하는 거야. 태양의, 태양의 에너지. 태양 무슨 에너지? 복사 에너지. 복사가 무슨 말이었니? 다른 물질을 거치지 않고 바, 바로 직접적으로 도착하는 거. 자기한테 직접 오는 것이 복사야. 어? 전달되지 않고 다른 거에. 그러니까 태양 그 열 에너지가 직접 지구에 도착해. 그래서 지구 표면이 데워져. 지구 표면이 데워지면은 다시 열을 내보내지. 아직도 이거 지금 나 이거 기본 설명하고 있으면 안 된다. 지금 데워져서 열을 내보내. 이게 뭐야? 지구 복사 에너지였다. 자, 그럼 여기 데워져 가지고 태양 에너지가 도착해서 데워져서 올라가. 올라가니까 여기가 제일 뜨거운 거야. 점점점 높이, 이게 높이야. 올라가니까 점점점 올라가니까 아, 점점점 온도, 이게 온도야. 온도가 좀 내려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높은 산 같은 경우는 추운 거야. 높은 산에 있는 사람은 추워. 알겠지? 그러다가 왜 갑자기 여기 비에서 어, 온도가 올라가네? 지금 마이너스 막 육십 도까지 내려가다가 봐봐. 육십 도까지 내려가다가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 왜 올라가? 성층권에서. 여기서 오존층이 있어서 자외선을 흡수했기 때문에 열을 흡수하고 있는 과정, 흡수하고 있는 곳이야. 그러니까 온도가 다시 올라가. 올라가다가 오존층이 없어지니까 다시 다시 온도가 내려가. 온도가 내려가다가 왜 다시 올라가? 여기는? 그나마 태양하고 가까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 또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거 또 하나 있었다. 문제 자주 나온 거. 얘 빼고, 성층권 빼고 대륙권하고 중간권은 뭐라고 돼 있는가 봐. 지구 복사열 영향을 받는 층, 지구 복사 에너지, 데워진, 지표가 데워져서 대류권은 영향을 받아. 그런데 성층권은 무슨 영향을 받지? 지구 복사에너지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아까 오존층의 영향을 받아. 오존층에서 태양 복사에너지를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거의 영향을 받고, 얘는 그래서 지구 복사에너지 안 받아 영향. 그 다음 다시 중간권도 지구 복사에너지 영향을 받아. 그럼 얘는 태양 복사에너지 영향을 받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 두 층만 지구 복사의 영향을 받는 곳. 문제, 그런 문제 있었지? 자, 이해 안 되는 부분. 여기 또 대기는 뭐야? 대류현상이 있고, 기, 기상현상이 있고, 수증기가 있기 때문에, 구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지금 첫 글자 빨리 외운다. 어, 열중성대. 위섭됐다. 열중성대. 거꾸로 또, 이거 또 하라고 하면 반대로 또 쓰면 안 돼. 얘가 밑에서부터 하면 대성중열인데 또 헷갈리니까 열중성대 기억을 해놔. 위서부터야. 오공차, 대기유, 대비오, 대기. 자, 다 외웠니? 안 보이게 봐. 다시. 오공차, 대기, 유, 대비, 오, 대기. 대비오가 뭐야? 대, 비, 비가 뭐야? 비행기. 다시 처음에 한번 보여줘. 또 처음 한 사람 있으니까. 보여줘. 처음 한 사람 있으니까. 오공차, 대기유, 대비오, 대기. 알겠니? 그럼 절대 안 틀린다. 그래서 일 번 문제 풀어보면, 일 번 문제 풀자. 어, 옳지 않는 것. 수증기가 풍부하여 기상현상이 나타난다. 이게 틀렸대. C가 뭐였니? C가 봐봐. C. 자, 중간권이니까 대기현, 대류현상은 있는데 기상현상이 없어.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풀 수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가자. 어, C층이 뭐였어, 아까 또. 아까 C층. 중간층이었지? 자, C층이 중간층이었다. 중간층이 뭐였냐? 빨리빨리 말해봐.
대기.
대기. 대, 기, 유. 대류현상 있고, 기상현상 없고, 유성이 나타나고. 자, 유성이 나타나고, 대류현상 있고, 아까 이것도 있잖아. 지표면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가열된다. 대류권하고 중간권은 지표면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그 지구 복사 에너지 영향을 받는다는 소리야. 지구 복사 에너지 영향을 받는다. 그렇게 말해도 똑같은 말이야. 자, 육 번.
육 번. 그러면 이것은 뭘 나타낸 거니? 전등은 태양을 나타내고 있고 이거는 지구를 나타내고 있지. 자, 계속 처음에 불을 켜니까 데워지기 시작해. 그래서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온도가 안 올라가. 자, 안 올라간, 안 올라간 이유. 열, 복사 평형. 복사 평형이라 그래. 무슨 말인가 보자. 내가 지금 열을 흡수하고 있는 거야. 근데 방출은 하긴 해. 내가 열을 받은 만큼 하긴 하는데 뭐가 더, 더 지금 방출하는 것보다도 내가 흡수하는 것이 더 많아. 그래서 내 손이 막 데워지고 있다고 생각해봐. 난로에다 손을 딱 처음에 대자마자 바로 뜨거워지는 거 아니지? 전혀 뜨거워지지? 멍 때리지? 자, 그래서 열을 흡수하는 한 것이 더 많아, 이쪽은. 그러다가 똑같아져. 나도 뜨거워진 만큼 나도 여기 손바닥에서 열이 나가는 거야. 그래서 딱 대면 어때? 아, 뜨거 하잖아. 그걸 뭐라 한다? 복사평형. 흡수열하고 방출열하고 이제 평행된다. 자, 밑에 한번 보자. 그러면 옳은 것은 그랬다. A와 B면 A와 아, 이거 일 번이나 쓴 놈 그냥 죽을 줄 알아. 봐봐. A하고 B하고 면적 똑같아? 어? 틀리잖아. T분 이후, 이쪽 이후에는 열을 방출하지 않는다? 아, 흡수하는 거하고 방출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방출도 하고 흡수도 해. 알겠지? 흡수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흡수도 하고 방출도 하고 있는 거야. 이때도 방출하고 있고. 컵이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가 없다? T분 후에는 아, 흡수한다니까? 틀렸어. 전등과 알루미늄 컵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생각해봐. 거리가 멀면 어떻게 돼? 빨리 안 데워지겠지? 온도가 너무 낮아지겠네. 자, 그 다음에 밑에 T분 이전에는, 아까 여기 이전에는 컵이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보다 많다. 흡수하는 것이 더 많다니까? 처음이니까 데워지는 것이 더 많아. 이해됐니? 자, 올려봐봐. 혹시나 지금은 이 뚜껑이 덮여져 있지만은 뚜껑을 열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빨리 데워질까 안 데워질까? 안 데워지겠지? 자, 그래서 데워지는 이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 그건 이제 그거는 옛날에 나왔던 문제니까. 그 다음 거 칠 번.
뭐 땡 눌렸어? 안전문자, 어머, 안 또, 끊. 자, 자, 칠 번. 얘가 틀렸대. 복사하고 대류하고 차이점 뭐니? 대류는 이렇게 액체나 기체가 순환하면서 이렇게 에어컨 틀면은 이 공, 차가운 공기가 막 돌잖아. 이게 대류야, 순환하는 것이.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 전달하는 것을 대류라 그래. 복사는 바로 전달하는 물질 없이 바로 나한테 오는 거에 맞는 말이니까 또 니은 읽어봐라. 태양에서 방출되는 복사에너지를 태양 복사에너지. 당연한 말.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에너지 같아서 둘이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흡수하고 방출하는 게 같으면 이거를 복사평형이라고 한다. 그 다음 팔 번. 자, 지금 또 바로 외운다. 다행히 안 써졌으니까 좋네. 어, 안 써놨네 내가 다행히. 선수가 아까 좀 모르더라. 태양 복사 에너지가 백 퍼센트 지구에 이렇게 오면은, 자, 반사되는 것이 몇 프로야? 집, 여기야, 자, 지표면에서 반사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공기 중에서 이렇게 반사되기도 해. 몇 프로 반사돼? 몇 프로? 쑥! 몇 프로? 삼십 퍼센트. 백 개가 오는데 삼십 개가 반사돼서 나가. 자, 지표면에 도달하는 것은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자, 그럼 삼십, 오십 됐네. 구름에 이렇게 흡수되는 거 몇 프로? 이십 퍼센트. 그래서 총에서 백 퍼센트 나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열을 받은 것이 받아서 다시 방출하는 거, 지구 복사 에너지 다시 내보내는 거 몇 개일까? 오십이야? 아니면 이십이야? 얼마야? 칠십이 다겠다. 왜 칠십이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흡수, 흡수, 지구가